현영 씨, 손님 오셨으니까 커피 한 잔만 타줘요.
아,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은 설탕 한 번, 팀장님은 설탕 두 번 반. 현영 씨, 왜 커피 다시 들고 나왔어요? 아, 안 드신대요. 진짜요? 아깝다. 오늘 신입사원 들어온다 했지? 신입사원 사이즈가 이거랑 이거랑 됐다. 탈의실 바꿨고 신발장도 이름 바꿨고.
현영 씨, 탈의실 이음표 정리 좀 부탁해요.
왜요?
연락 왔어요. 신입사원 퇴사한다고.
아, 또 나갔어? 알겠습니다. 어? 링크만 주신다고? 결제 서류는? 저번에도 이러더니 맨날 이러네. 지가 쓸 건데 왜 나한테 시키는 거야? 아, 짜증나. 팀장님, 이거 결제 서류거든요.
응. 이거 사용 용도가 뭔데?
어, 아, 그, 아, 잠시, 잠시만요. 주임님, 이거 사용 용도가 어떻게 돼요?
네? 아, 이거 컴퓨터 비품에 쓸 거예요.
알겠습니다. 팀장님, 이거 컴퓨터 비품으로 사용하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한 번에 끝날 걸 왜 두 번 일하게 만드냐고. 아, 피곤하다.